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평택에서 사전청약 관련 구체적인 일정이 공개됐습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7월 15일에 모집 공고 발표하며 특별공급 접수는 7월 25일부터 시작합니다. 단지는 평택 고덕국제도시 2개 블록 현장으로 전용면적 51에서 84, 910세대를 사전청약으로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중심상업지구와 중앙공원, 1호선 서정리역 등이 있습니다. 사전청약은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전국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다음으로 공공분양에 당첨되려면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소득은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최초 100에서 130% 적용하며 다자녀와 노부모부양 120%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자동차 3,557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 면적 60 이하는 소득이랑 부동산, 자동차 기준 충족해야 하지만 전용 60 초과는 무주택만 유지하면 소득이랑 자산 제한 상관없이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 유형에 따라 6회 또는 24회 이상 월 납입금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에 24회 이상 납부한 무주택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선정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는 본청약까지 무주택 등 조건만 유지하면 최종 당첨될 수 있으며 당해로 신청하는 분들은 본청약까지 해당 지역 거주기간 충족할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에 당첨된 세대는 다른 현장 사전청약 신청은 불가능하며 부적격이나 당첨을 포기하면 앞으로 1년 동안 사전청약 신청이 제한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